에스전자 더블유비 삼백 블루투스 연결 안될 시 대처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품 전원, 전원이 정상적으로 켜지고 블루투스 모드에서 비티가 깜빡거릴 때, 블루투스 모드는 무선 신호이기 때문에 핸드폰에 블루투스 목록이 많으면 연결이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핸드폰 블루투스 목록의 기기를 등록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목록 우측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른 후 등록 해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핸드폰의 블루투스 기기 찾기 버튼을 다시 눌러주세요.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가 뜨게 되면 S A S 더블유비 삼백의 목록을 클릭해 주세요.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정상적으로 연결되지만 다른 핸드폰과 연결이 됐을 시에는 리모컨에 있는 음소거 버튼을 이 초 이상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와 같이 본체가 리셋이 되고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블루투스는 모두 연결이 끊기게 됩니다.
블루투스 모드. 블루투스가 해제되었습니다.
다시 연결하셔서 청취하시면 되겠습니다.